네, 이제 고르바초프가 아, 소련의 대통령이 된 이후에 그 강령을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강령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강령의 수정본임을 선언했고요. 아, 민주주의 투쟁은 사회주의를 위한 투쟁의 구성물이다. 그래서 민주주의 투쟁의 긍정성을 얘기를 하고 국가 독점 자본주의에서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대량 실업과 물가 인상, 재정 적자와 국, 국가 부채가 급증하는 등 자본주의의 위기가 아, 심해도, 심화되고 있다. 초국적 자본은 신생 국가의 주권을 훼손시키고 어, 선진국의 국익을 침해하고 있다. 독점 자본은 노동계급의 투쟁에 직면하여 대중매체를 활용하는 등 더욱 교활하게 착취하면서 마지못해 일부 양보하고 있다. 제국주의 권력들은 서로 경쟁하면서 사회주의는 물론 모든 혁명적인 운동 그리고 해방운동에 대해서 공동전선을 형성하고 있다. 미국은 이제 제국주의 성체로서 자신에게 저항하는 각국을 침략하면서 세계 어디서든지 이 전쟁의 위협을 멈추지 않, 않고 있다. 자본주의 국가에서 노동자, 육체 노동자를 말하죠. 사무직, 전문직, 도시의 소부르자, 소비자, 다양한 소수, 평화주의자 등 이러한 절대적 다수와 반동적인 독점 자본 사이의 대립이 민주주의 운동의 형태로 형성되고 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순을 어떻게 보냐는데 노동자와 자본가의 모순으로 보는 게 아니라 독점 자본과 나머지의 모순을 봅니다. 독점 자본과 나머지의 모순. 독점 자본이 에, 이 사회를 지배하고 있고 나머지는 노동자뿐만 아니라 음, 영세 기업도 이런 독점 자본의 피해자라는 거죠. 그래서 반독점 음, 투쟁을 강화하자. 이거는 이제 유럽 코뮤니즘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제국주의는 제삼 세계에서 군부를 내세워 자기 이익을 관철하는 신식민지 정책, 그렇죠? 한국의 박정희, 뭐 중남미 다 미국, 미국이, 그죠? 미국이 군부를 내서 아프리카는 이제 어, 프랑스 등이 예, 군부 정권을 내세워서 식민지 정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혁명은 이제 사회의 발전과 계급투쟁의 산물이다. 노동자 국가, 소련이죠. 예, 노동자 국가는 이제 전 인민의 나라가 되었다. 노동자를 따로 구별하는 그 의미가 없다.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아, 공산주의 운동 내에서 연속되는 것이다. 뭐 단절되는 게 아니다. 공산주의는 자율적이고 민주적인 시스템이다.
공산당은 전 분야에서 어, 지도한다. 소비에트는 민주적 절차에 따라 선출되며 지역의 전반적인 경제 사회적 발전을 관장하고 어, 대표자, 어, 대표자는 소환될 수 있다. 아, 사회주의의 우월성은 어, 무력이 아니라 경제, 과학, 문화, 인민들의 생활 수준의 바- 수준이죠. 어, 이것의 정당하고 또 심화되는 사회주의 민주주의에 입증된다. 역시 사회주의 민주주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고르바초프 직후에 소련이 위기에 처하지 않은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러면 소련이 이제 위기에 처했을 때 강령을 보겠습니다. 먼저 그 강령들은 완전히 채택된 게 아니라 강령의 초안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어, 프라우다에 게재된 강령의 에, 초안입니다. 초안을 한번 어, 보겠습니다. 이십팔 차 당대회 기간 중에 당 기관지 프라우다의 인간적, 민주적 사회주의를 위해라는 초안이 발표됐다. 인간적이다, 민주적이다. 아, 그렇죠? 사회주의의 위기를 인정하고, 사회주의 위기는 이념의 견인력이 감소하고 이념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 이 이념이 초창기에 경험한 왜곡에 있다. 그렇죠? 주로 이제 스탈린주의, 경직적인 사회주의를 말하고 있죠. 아, 사회주의는 음, 국가 소유의 독점 체제에 입각한 사회를 규정, 옛날에 그랬다는 거죠. 국유, 어, 경직적인 국유. 공산당 지도부가 프롤레타리아 이름으로 행한 독재, 아, 비판을 많이 하네요. 스탈린 스스로 전횡과 무법, 소유권과 권력으로부터의 인간의 소외를 가져왔다. 자연환경도 극도로 파괴되었다. 노조주의가 점점 강성해져 어, 소수 의견을 허용하지, 레닌 시대에는 소수 의견을 허용했는데 스탈린 시대 소수, 소수 의견을 허용하지 않았죠. 다양한 민족의 에, 문화적, 역사적 가치와 지적 자산에 대한 무시 풍조, 어, 이 사회주의라는 이름하에 좀 민족, 어, 민족 개념을 말살시켰다. 세계는 이제 사회 에, 체제 간의 비타협적 대결의 무대로 간주되었다. 이건 스탈린 시대나 냉전 시대를 말하는 거죠. 어, 사회주의 이상과 원칙으로부터의 일탈은 우리나라 소련이죠. 여러 가능성을 예, 그 훼손을 가져왔다. 인류의 생활 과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과학기술혁명, 산업혁명이죠. 이 나아가는 이십 세기 후반에 이 권위적인 관료체제야. 뭐, 스탈린 스, 음, 무능력으로 인해 우리나라를 문명적 진보의 도종으로 이끌 수 없었다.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네요.
페레스트로이카, 어, 고르바초프가 추진하는 거죠. 비로소 혁신 정책과 사회주의에 낯선 사회적 형태의 족쇄로부터 우리나라를 해방시키기 위한 근본적 전환을 어, 준비할 수 있다. 개혁과 개방을 말하는 겁니다. 페레스트로이카는 지난 몇 년간 당과 국가 지도부의 몇몇 결정과 조치들이죠. 어, 조치들 위반됐고, 하지만 과, 과거의 당과 이러한 조치들에 에 대해서 일정 부분 잘못된 것을 인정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과거의 경제 메커니즘, 강력한 중앙 계획 경제죠. 이미 기능을 멈췄으며 작동하지 않고 새로운 메커니즘이 아직 생겨나지 않아서 혼란에 빠져 있다. 화폐 유통 및 시장 경제에 대한 통제권은 대부분 망가진 상태이다. 아, 사회주의 시장 경제가 망가졌다. 경제 정치적 계획을 위한 법적 기초의 창출이 예, 너무 지연되고 있다. 소련을 구성하고 있는 민족 갈등은 나라를 흔들고 있고 도덕적 가치는 점점 훼손되고 있으며 폭력과 범죄의 물결이 드세지고 있다. 국가 권력의 권위는 실추되었다. 안에서는 여러 사회 정치 집단과 운동 세력이 급속히 형성되면서 혼란을 주고 있고, 어, 페레스트로이카 정책을 사회주의 원칙의 파괴로 간주하는 세력이 있다. 그들은 이제 권위주의 체제로 복, 복귀를 원하는 보수주의 세력이죠. 다른 한편 사회주의의 지향을 거부하고 어, 사회적 소유권의 최대 부분을 어, 사적 손아귀로 어, 이전시키고, 그러니까 사회주의에 반대하고 자본주의적 소유를 어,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리고 공공서비스, 교육과 보건의 전면적인 상업화를 옹호하는 세력들이 힘을 얻어가고 사회민주주의의 조리는 우리나라의 특이성을 어, 고려하지 않고, 그러니까 서구식의 사민주의를 말하는 겁니다. 비판하는 겁니다. 선진 산업국가들의 현 사회 경제적 구조의 기계적 이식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서구식의 어, 어떤 산업이 충분히 발달한 그러한 서구식의 사민주의를 소련에 그대로 적용하려고 하는 거죠. 이들은 마르크스주의를 자신의 이념적 기초로 받아들인 걸 거부하고 심지어 파쇼적인 극단주의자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혼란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위기로부터 탈출하여 민주사회를 창출하려는 사회정치적 세력들의 협력으로 할 것이냐. 이 정치적 불안정한 시기에 공산당은 노동자 단결을 시켜야 되고 노동을 통해서 인민의 복지와 정신적 가치를 창출해 나가고 사람들을 통합하고 지원해야 한다. 공산당은 아, 이론과 실천이죠. 어, 창조적 접근을 옹호하고 역사적 경험과 과거의 교조적 해서, 해설로부터 막스레닌주의를 해방시켜서 레닌의 그 유산이죠. 유산에 에, 계승을 해야 된다. 공산당은 이러한 <clears throat> 사회 안의 혼란이죠. 그래서 정치적, 도덕적 책임을 져야 된다. 그죠. 당은 지도급 간부들이 저지른 실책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인정했고 스탈린 일파의 범죄를 응징하였다. 하지만 당대회는 현 세대의 진실한 공산주의에 대한 근거 없는 중상, 그죠? 어, 이렇게 예, 당 지도부죠. 어, 당 지도부를 비난하는 것에 대해서 음, 비판하는 겁니다. 당 조직들이 이 군대, 내무부, 케이지비 등 국가행정기구로부터 분리돼야 된다. 특히 이들의 국가행정기구죠. 어, 권력기구의 도덕적, 정치적 교육을, 그죠? 강화해야 되고 당이 이 국가기구를 대행하거나 겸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러시아의 옐친 대통령은 군, 국가보안위원회 케이지비죠. 어, 내무부 안에 공산주의자들의 당적과 당 조직 구성권, 그 밖의 정치활동에 대한 권리를 박탈한 것을 오류로 규정한다. 그러니까 옐친이, 옐친은 너무 과도하게 나갔다는 거죠. 음, 옐친은 군과 케이지비, 내무부 안에 공산당이죠. 어, 공산당, 공산당 세력들을 옐친이 쫓아냈다는 겁니다. 이거를 비난하는 겁니다. 공산당은 사회주의적 지향을 가진 운동 세력, 재야 세력과 협력한다. 또한 모든 진보적 정치적 이데올로기 조류들과 동반자적인 관계를 추구하고 정치 블록을 형성했다. 공산당 당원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활동한다. 대중운동에 가담하고. 그러나 공산당은 당원들이 이중당적이죠. 다른 당적을 갖거나 쇼비니즘, 민족주의, 국수주의, 인종주의 이러한 이념을 선전하는 조직에 당원들이 가입해서는 안 된다. 공산당은 노동자들의 이익과 시민들의 자유와 권리를 적극 옹호하는 노동조합을 지원한다. 공산당은 아, 그동안 당의 산하에 있는 공산주의자 청년동맹을 아, 독자적인 사회정치적 조직으로 간주하고 이 조직이 당 정책의 위반과 실시에 참여할 것을 기대한다. 그러니까 청년 조직이 이 공산당에서 이탈하라는 걸 막기 위해서 이 청년 조직을 강화하고 자율성을 어느 정도 보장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거는 그 최종적으로 승인되지 않은 거지만 예, 개혁과 개방 과정에 소련의 혼란 상황을 잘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 공산당 중앙위원회에서 강령을 토론한 초안입니다. 중앙위원회 전체회의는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제출한 새로운 강령 초안, 새로운 강령 제정에 기초에 관한 결의안을 참석위원 삼백오십팔 명 중 대부분이 찬성하고 반대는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해 예정된 당대회가 열리지 않고 소련이 붕괴됨으로써 이 강령 초안은 음, 확정되지 못했다. 고르바초프가 제안한 강령 초안은 계급투쟁과 마르크스주의죠. 여기에 대한 입장, 음, 계급투쟁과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입장이죠. 이거에서 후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르크스주의와 계급투쟁 원칙에서 후퇴하고 다당제를 인정하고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고 사유재산과 시장경제를 도입한다. 중국식의 사회주의 시장경제를 도입한다. 그죠? 그리고 어, 이 사회민주주의, 사민주의, 서구식의 사민주의, 그전 강령의 서구식의 사민주의를 비난했는데 서구식의 사민주의 이념을 대거 채택하고 당과 연방제도를 혁신하는 내용을 담았다. 고르바초프는 중앙위 폐막 연설에서 소련 모델이 전략적 패배에 직면하고 있다고 인정하고 전 세계에서 사회주의가 위기에 처했다고 시인하고 어, 구모델, 구모델이 아닌 민주적인 변화 과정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강조했다. 또한 기존 공산주의 모델과 함께 에, 시행해온 우리의 우방들, 우방들의 공산주의도 역시 에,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 그래서 동구권 다른 공산주의 국가들도 노선 변경의 필요성을 지적했다. 중앙위 회의에서는 여러 차례 고르바초프에 대한 사임 요구 결의안이 나왔고, 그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통과되지는 않았습니다. 당명 개정안, 아, 음? 당명 개정안도 논의되지 않았고, 옐친이 이제 공산당에 대해서 반공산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 옐친에 대한 비판 성명도 공개되지 않은 채 에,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련 음, 혼란기의 에, 강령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